그림과 같이 한 줄에 세 개씩 모두 여섯 개의 좌석이 있는 케이블카가 있다. 두 학생 A, B를 포함한 다섯 명의 학생이 이 케이블카에 탑승하여 A, B는 같은 줄이, 자, 같은 줄이 좌석에 앉고요. 나머지 세 명은 맞은편 줄이 좌석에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A, B가 같은 곳에 앉아요. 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있는데 A, B가 일, 이, 삼 쪽에 앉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또는 A, B가 사, 오, 육 쪽에 앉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게 또 대칭성에서 똑같겠죠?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가지수가 똑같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일, 이, 삼에 앉는 경우 일단 보겠습니다. 이 곱하기 들어가고요. 대칭성에 의해서 자, A 일, 이, 삼에 일, 이, 삼에 A, B가 앉는 경우 자, 일 번 자리, 이 번 자리, 삼 번 자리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. 자, 그러면 A가 자, 이 중에 하나 앉으면 되겠죠? 그쵸? A 먼저 선택권이 있다 그러면 A가 앉을 수 있는 곳이 세 개 중에 하나, 이렇게 세 개. 자, 그리고 나서 B가 앉는 거예요. B가 앉는 거는 이제 A가 앉은 곳은 못 앉고 나머지 두 군데 중에 하나 한 군데 앉으면 되겠죠? 그러니까 B가 앉은 곳은 앉을 곳 정하는 건 두, 두 가지. 삼 곱하기 이, 여섯 가지가 나오고요. 나머지 세 명이 사, 오, 육이 앉는 거는 그냥 이거는 사, 오, 육이 있을 때 세 명이 임의로 앉으면 되겠죠? 첫 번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, 뭐 씨, D라고 하면요. 세 명을 C가 앉을 곳 정하는 게 세 개 중에 하나니까 삼. 그럼 D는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, E는 나머지 하나 중에 하나. 일반적인 순열 문제가 되겠죠. 이렇게 곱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들어가고요. 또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이 곱하기 이건 육이죠. 십이에 이건 또 육. 곱하면은 칠십이. 최종 답은 칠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